출장을 마친 어느 늦은 밤, 나는 관악구의 오래된 모텔에 들어섰다. 겉보기엔 평범한 방이었고 지친 몸을 눕히자마자 곧 잠에 빠져들었다. 그런데 한밤이 되자 방 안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졌다. 처음엔 피곤해서 잘못 느낀 줄 알고 다시 잠을 청했다. 하지만 의자가 스스로 움직였고 거울 속에는 내 그림자와 함께 사람 모양의 희미한 형체가 겹쳐 나타나 있었다. 착각이라며 눈을 비볐지만 방 안엔 분명 혼자였다. 그런데 귓가에서는 낯선 숨소리가 겹쳐 들려왔다. 이불 끝자락은 천천히 들썩이며 마치 누군가 발끝에 앉아있는 듯한 무게까지 전해졌다. 겁에 질려 결국 프런트로 내려가 방에 누군가 있는 것 같다고 전했다. 직원은 굳은 얼굴로 CCTV를 확인했다. 처음 화면에는 혼자 체크인하는 모습이 보였다. 그런데 화면 속에는 내가 객실로 향하는 동안 뒤에서 천천히 따라오는 낯선 형체가 보였다. 어둠 속에서 방 문이 스스로 열리더니 그곳에서 나온 그림자가 복도 끝까지 나를 뒤쫓고 있었다. 그리고 잠시 후 화면이 흔들리더니 뒤로 그 그림자가 천천히 따라 들어오는 장면이 잡혔다. 그 형체는 입이 없는 얼굴로 마치 신나고 재미난 듯 웃고 있는 것처럼 흔들리고 있었다. 환불을 요구해 다른 모텔로 옮겼지만 불안감 탓에 좀처럼 잠을 이룰 수 없었다. 뒤척이다 휴대폰을 켜 검색을 하던 중 나는 우연히 한 기사를 발견했다. 몇 년 전 내가 묵었던 그 모텔 방에서 한 손님이 의문스럽게 목숨을 잃었다는 내용이었다. 순간 등골을 타고 서늘한 기운이 흘러내렸다. 그리고 깨달았다. 방 안에서 들리던 숨소리, 거울에 스친 낯선 형체는 결코 착각이 아니었다. 그리고 지금도 내 귓가엔 그 숨소리가 들려온다.